자, 기다려봤지만 아, 뭐 별거 없네요. 이어서 하죠. 벗으면 도움이 돼. 근데 이거 로딩이 좀 걸리는데? 이제 보면요, 여러분 소리가 안 들리시겠지만 플스가요 나름 열일합니다. 오, 이번에 걔구나. 카라. 우리 비트형 미터였죠, 미터. 좀비하우스 벗어난 다음입니다. 근데 비터 운전하는 거 맞아? 아, 자동이구나. <laughs> 야, 왜 운전석에 앉았냐? 자, 목적지.
These people we're going to see. How do you know about them?
I overheard androids Zlatko captured.
야, 진짜 영화 같아.
They said they were humans helping androids across the border.
와, 미쳤다리.
What if it was a lie? Or just another trap?
All I know is those androids believed it. Until Zlatko killed them.
이거 라꾸라꾸 말하는 거 아니야? 라꾸라꾸? 이 보면요, 근데 이 라꾸라꾸가 뭘까? <laughs> 뭘까? 일단 차에 대해 얘기하죠.
It's a good thing Zlatko had a car. I wouldn't want Alice out walking in this cold.
I saw it once in the garage. I don't know if Zlatko even ever used it.
진짜 영화 같지 않아요? 이거 스토리도요 분기가 많아가지고, 그니까 할 때마다 내용이 다르다던데? 분기가 엄청 많대요. 엄청.
Is it much farther?
We should arrive in an hour or so.
Malfunction detected. Emergency brakes activated.
This doesn't look good.
이용. 오! 오, 뭐야? 봤어? 봤어? 방금 봤어요?
Stay inside, Alice.
개쩌는데? 네, 보고도 쓸만합니다. 괜찮아요. 초반에는 쓸만해요. 괜찮습니다. 요. 자, 자동차 엔진 주사기.
What are we going to do?
I don't know. Continue on foot, I guess.
It's 30 degrees. Alice won't make it. We have to find somewhere to spend the night.
밤을 보낼 장소?
There's nowhere we can stay around here, Kara.
머물 곳을 찾으라는데 보면은 안 보이는데? 없는데?
저 뭐가 있나? 일단 이동하는 것 같네요. 더 이상 그만. 질문하실 거면 한 번만 하세요. 뭐가 있는데?
Over there.
아니? 지금 살쪄가지고 한 80 몇 킬로걸요? 여러분은 지금 채팅은 예전에도 그랬지만 소전할 때 좀 심했는데 채팅을 웬만하면은 탑게임은 이렇게 길어지면은 좀 안 좋아요.
We need to find shelter. We have to get out of the cold.
특히 이렇게 좀 길어지는 경우는요 진짜 안 좋습니다.
Looks like it's been abandoned for a while.
그건 매너도 아니죠. 뭐 가끔 뭐 궁금하면 뭐 질문하거나 잠깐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주거니 받거니 하면은 이게 방이 아예 그 얘기로 덮이거든요. 이거 사람인데? 그거는 잠깐만, 사람이 아닌가? 이거는 이제 영화 같은 게임이라 보면 돼요. 스토리만 있는 게임. 뭐야 이거? 동상인데?
Welcome to Pirate Island, me hearties.
오씨!
You're gonna have a whale of a time. Welcome to Pirate Island, me hearties. You're gonna have a whale of a time.
그러면 얘도 상태 안 좋은데? 이런 거 뭐라 하지? 뭐라 하는지 좀 미묘한데요? 제 예전에 몬헌 한참 할 때 그 몬헌러들이 오시더니 하던 말씀이 그거였어. 왜 이 방은 소전 얘기밖에 안 해요? 왜 이 방은 소전 얘기밖에 안 하냐고. 소전러분들이 많으니까 한참 이제 소전할 때여가지고 다들 이제 소전 토론만 하는 거야. 나중 가면은 이제 그걸 막아도 좀
Find anything?
계속하는 거야.
No. No place we could spend the night.
그래가지고 좀 그랬지. 맞아, interactive movie 맞다. Interactive movie. 해골인데? 몬헌러 분들 중에 탈주한 분도 있었어.
This place is falling apart.
긴 말 보내고.
It's not gonna be easy to find
실제로 긴 말이 와요.
shelter.
당시에 그 몬헌 더블 크로스 할 때였습니다. 일부러 한 게임 오래 안 하는 거예요. 그 소전은 좀 그런 게 좀 심했어. 딴 게임 무새도 많고, 특히 토론 같은 경우가 되게 심했고, 토론도 심했고요. 왜 안 해? 왜 안 해? 이게 되게 많았어. 이거요? 이건 이렇게 무서운 게임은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겠네? 뭐지? 버려진 건물?
안전해 보인다. 여기 들어갈까요? 야, 근데 안드로이드가 힘 별로 안 센 거 아닌가? 뜬나? 못 뜨는데.
I'll handle this.
맞아, 그 게임으로 이미지 굳어지는 것도 좀 커요. 다른 거 보시던 분들이 그것 때문에 탈주한단 말이야. 그런 것도 커.
Here we go.
여혐이야? <laughs> 그렇구만. 여혐이구만. 여자라서 못했다.
I don't think we'll find anything better. Let's settle in for the night.
I'll get a fire going.
아이오와 실종. 아, 터치 3. 밴드가 뭐야? 음악상의 적임자라고? 뭐 좋은 얘기합니다. 예술적 가치 침식? 번역이 좀 이상해요. 아, 잠깐만. 아, 또 눌렀는데? 구글 번역기? 아 맞아.
I'll make the fire here.
이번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도 번역 좀 까이고 있다는데?
That way we won't be smoked out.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번역이 좀 까이고 있다고. 이 번역이란 게 좀 미묘하긴 하죠, 진짜. 총? 총? 디용 득템. 쿠키?
There are some cookies left. Would you like some?
근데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야?
No, I'm not hungry.
딱 봐도 유통기한은 지났을 것 같은데? 그 다음은 왼쪽에 있겠죠? 자, 들기. 이 사진 뭐지? 그냥 별거 없는 것 같은데? 탁!
여기도 라꾸라꾸? 라꾸 있어요? 라꾸라꾸 있다고 여기? 이용. 나 못 봤는데? 라꾸라꾸 어딨어요? 오른쪽 벽에? 아 진짜? 어 그러네? 라꾸라꾸 있네? 디용. 이 라꾸라꾸가 그거 같아. 안드로이드의 종교. 뭐야 이거 아니야? 이 아닌가? 지금 이 근처에 뭔가 떴는데? 아 여기네요.
Alice?
별 말이 없는데? 저 라꾸라꾸입니다. 얘네가 지금 이동 그 뭐냐 그 안드로이드가 좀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려 하는데 그 안전한 곳? 이제 글로 도망친 거거든요. 도망쳤는데 차 고장났습니다. 차 퍼져가지고 지금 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어? 아까 그 사진인데 이거? 맞습니다. 지금 캐나다로 이동하는 것 같아요. 거기는 이제 법이 없거든.
Do you think we'll be like them someday?
자, 맛있는 귓속말로 욕했냐? 저 귓속말로 나 욕했냐? 아 잠깐만.
Once we cross the border, we can start over.
아 낚았네. 어우 겨우 눌렀다.
You can go to school.
귓속말로 욕했냐?
Maybe I'll find a job. We'll be like them.
무슨 욕? 야, 맛있는 귓속말로 엄청 욕했는데?
Like everyone else.
거짓말 보냈는데? 선동과 날조를?
As long as we're together, that's all that matters.
방송 중에 귓속말 잘 못 보거든요? 야, 욕 보냈는데 그 와중에.
Let's get you to bed.
자, 앨리스 재워야 합니다. 재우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뜨는 거는 아직 모르겠는데. 아, 이거 또 이거야? 아, 이거 필요 없잖아. 봤잖아. 이거는 별로 필요 없는 거였죠. 키스. 당연히 키스지.
Sleep tight, Alice.
아, 이게 키스냐? 아, 이게 키스냐?
Sweet dreams.
<laughs> 이게 왜 키스야?
Can you tell me a story, Kara?
키스는 입에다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지?
I have 9,000 children's stories in memory.
좀 미묘한데.
I should have one for you.
9,000개 동화? 미쳤네. 야, 스케일 쩌는데요? 야, 유니콘이지. 당연히 유니콘 아니냐?
This is a story about a unicorn that...
유니콘은 살아있어.
No, not a story like that. Make one up for me.
유니콘은 살아있다고.
This is a story about a little girl who wasn't very happy.
불행?
She dreamed of being like all the other little girls, but
차이.
she was different, and that made her very sad.
야, 심지어 동화 내용도 제가 만드는데요.
Then she met a robot
설명이 부족한 게 좀 아쉬워요.
who wasn't very happy either. So they decided to run away together to try to find a better life.
더 나은 삶을 위해서
They encountered great dangers along the way, but
함께.
they stuck together. So they overcame all of them.
역시 나 작가 오졌쥬? 내용 어마무시하죠?
Along the way, they met
흑형. 거인.
a gentle giant
<laughs> 야, 이거 약간 내용이 그런데?
who promised to protect them.
How does the story end?
에휴,
They reach the place they dream of and live happily ever after.
내가 진짜 앨리스니까 봐줬다. 원래 현실적으로 말해주려는데 봐줬다.
Stories always have happy endings. But real life isn't like that.
니용. 야, 무슨 꼬맹이야 이런 말 하냐? 몇 살이야? 이 꼬맹이야 왜 이런 말 하지?
Time to sleep.
상태가 좀 미묘한데?
We have another long day ahead of us tomorrow.
일침이죠?
Are you going to come say goodnight, Luther?
Yes.
아, 비터 착해.
Yes, of course.
2회차예요? 페란 2회차야? 저 초회차인데. 루터가 진짜 귀여워. 오, 키스해주는데.
Good night, Alice.
아, 인생 2회차?
Sleep tight.
근데 안드로이드는 그럼 그동안 뭐해? 그냥 멍 때리나? 자, 루터와 대화하기.
루터가 진짜 크다. 근데 여기 청소하면 좀 미묘하지 않나? 여기는?
She's a sweet girl.
Yes. She's very brave.
일단 계획을 얘기할까요?
Do you know what you're going to do when you reach Canada?
계획?
Haven't really thought about it. I've never been free before. Free. I like the sound of it.
근데 보면은 얘네가 지금 가는 데가 그거 아니에요?
But I don't know what it really means yet.
그 마커스인데?
Do you remember anything from your life before Zlatko?
No. My model was designed to carry heavy loads. I might have been a longshoreman or a laborer.
그런 거 아니에요? 좀 비슷한 거 같은데?
Who I was doesn't matter anymore.
캐나다? 아, 캐나다 아니에요. 캐나다 아닌데 도와주는 데가 있대.
It wasn't really me.
그 도와주는 데가 설마 아, 그거 아니겠구나.
Kara, have you ever noticed anything
미묘하네. 또 다른 세력인가?
about Alice?
그런 거 같은데요.
No. What do you mean?
응? 누가 왔어? 이게 안드로이드인데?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야, 좀비인데? 갑자기 엄청 왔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일단 앨리스 보여야지. 아까 총을 봐서 총을 이제 해금했구나. 가뿐 아니야? 질문.
Who are you? What do you want? Leave us alone!
Don't be afraid. We don't want to hurt you.
생긴 게 좀 무서운데.
We're just like you. Our name is Jerry.
잠깐만, 외모가 똑같다?
We were working here before the park closed. We didn't mean to frighten you, but sometimes humans come to hurt us, so we wanted to see who was there. What are you doing here?
We were looking for shelter for the night. We'll be gone tomorrow.
그러니까 창문을 왜 깨?
A little girl.
그냥 물어보면 되지.
We haven't seen one for a long time. Children used to love to come and see us. She looks sad.
설마 놀이공원 가동시켜주는 거 아니야?
The last few days have been difficult.
We have something to show her.
그럴 것 같은데.
Something fun. She'll love it. Does she want to see?
Oh, I don't think she's in...
로리콘이야?
Well, she should follow us then.
<laughs> 야, 그러네. 야, 로리콘일 수 있어.
Alice, I don't know if it's a good idea.
그럴 수 있습니다.
Kara?
I don't think you have any choice.
일단 나쁜 애들은 아니네요. 지금 발음 안 좋아요?
놀이공원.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 발음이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원래도 안 좋은데 그래. 그런 거 아니야.
Be our guest.
그런 거 아니야. 자, 회전목마 재가동. 야, 이쁘다. 놀이공원 아닙니다. 놀이 아니야. 속마음 아니야.
The little one can climb on board. The carousel is about to begin.
자, 이제 태우면 됩니다. 이거 회전 목마가 아니라 회전 해마인데? 이게 뭐야? 해마야, 해마. 저 해마도 말은 그렇죠. 우마무스메 아니다. 그런 거 아니야.
It's the first time I've seen her smile.
처음 본다고? 아, 얘는 설마 놀이공원 와본 적이 없나?
She hasn't had much to smile about lately.
근데 애들 다 저렇게 서 있으니까 무슨 그 뭐냐, 그 왕자의 게임에서 그 얼음 병사 걔네 같은데? 좀 무서운데요? 외모가 좀 무서워, 외모가. 자, 일단 엔딩은 여기 하나인 것 같죠? 하나인 것 같네. 여러 개 있는 거 아니고 하나 같네요. 행크, 적대적입니다. <laughs> 사이가 겁나 안 좋죠. 이건 뭐야? 지금 행크랑은 사이가 겁나 안 좋아 지금. 그동안 제가 좀 막말해가지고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일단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읽기. Century, 캄스키. 아, 중국 저거는 계속 나오네. 세계 남자. 뭐야? 캄스키란 사람 원래 사이버 라이프의 CEO였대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작동 모델 이후로 대량 생산이 추진되었고 이제 값진 주식이 되었다. 뭐 제보가 입수됐대. 그냥 별거 아니죠? 시장이 전쟁을 예측하다. 워렌 대통령도 계속 나오네요. 10포인트 하락했다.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성장세를 기록한 항공 및 무기 제조사들과 같은 방산 주식. 그 외에는 뭐 별거 없는데? 잠깐, 저기 있구나. 저기 있네. 아까 그분들 있어서 말 못했는데, 사실 진짜 방송하면서 되게 미묘한 게 고전 게임을 하는데 그 고전 게임 하면은 이제 그 얘기 많잖아요. 근데 다른 게임 할 때 그분들을 참 예전엔 좀 미묘했어 진짜. 심지어 소전 분들은 말려도 말을 잘 안 들었거든요.
Nice view, huh? I used to come here a lot before.
하지 말라 해도 계속 했거든요. 그런 경우 되게 많은데 되게 미묘해요 진짜. 왜냐면 사람들이니까 특히 학고방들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삔또를
Can I ask you a personal question, Lieutenant?
Do all androids ask so many personal questions, or is it just you?
자주 상해. 예를 들어서 스포해가지고 10분 밴하잖아? 그럼 바로 언팔이야. <laughs> 그 다음부터 안 와.
Why are you so determined to kill yourself?
그런 분도 되게 많아요.
Some things I just can't forget. Whatever I do, they're always there, eating away at me.
참 미묘한 것들이 있어.
I don't have the guts to pull the trigger, so I kill myself a little every day.
다시는 안 오고 이러거든.
That's probably difficult for you to understand, huh, Connor?
나는 공정하게 10분 밴 줬다 생각하는데 다시는 안 오고 이런 거 되게 많아.
Not very rational about it.
그러니까 뭐 하지 마세요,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해도 그것도 되게 많아.
It's late. Maybe you should go home.
나갔냐? 10분 밴 당해도 사실 별거 없어요 진짜.
I'm not tired. Guess neither are you.
제가 10초 밴도 많이 하죠. 밴 당하면 채팅이 안 되는 것 뿐이에요. 진짜 별의별 거에 삔또 상해하는 분들 많았잖아.
We're not making any progress on this investigation.
뭐 bitrate 올렸다고 나가신 분도 있고 별의별 분 많아 진짜.
The Deviants have nothing in common. They're all different models, produced at different times, in different places.
아, 민트님 반갑습니다.
Well, there must be some link.
술 마시고 매니저 막 뿌렸다고 막 나가신 분도 있고 하여간 별의별 사람 많아.
What they have in common is this obsession with RA9.
회피 떴어. 맞아. 마시는 회피 떴지.
It's almost like some kind of myth.
bitrate라 해가지고요, 화질을 올렸다고 나가신 분도 있어요.
Something they invented that wasn't part of their original program.
본인이 원하는 세팅 안 했다고.
Androids Believing in God.
자기가 원하는 방송 세팅이 아니었던 거야. 그분이 저한테 좀 알려줬던 분이거든요.
Fuck, what's this world coming to?
자기랑 세팅 나중에 이제 하다가 좀 이제 방이 커져서 이제 버퍼링 없어가지고 세팅을 좀 올렸는데 그래서 나간 분도 있어요.
You seem preoccupied, Lieutenant. Is it something to do with what happened back at the Eden?
유인님 반갑습니다.
Those two girls,
그런 게 참 미묘해요 진짜.
they just wanted to be together. They really seemed in love.
난 좀 더 좋게 하고 싶었던 건데 그런 거에도 삔또 상한 분도 많아.
You seem troubled, Lieutenant.
모순이지.
I didn't think machines could have such an effect on you.
What about you, Connor?
재밌는데? 그런 게 진짜 사람이 제일 어려워요.
Do you look human? You sound human?
또 이제 다른 게임 얘기 계속 하는 분들 냅두면은 방송이요 하루 종일 다른 게임 얘기야.
But what are you really?
그런 것도 좀 있어. 공격적 가자.
I'm a machine, designed to accomplish a task.
맞아. 모든 사람 니즈를 맞출 수가 없어.
I know why I exist and who designed me. I have a reason to live.
그런 게 좀 어려워요. 누군 마음에 들고 누군 마음에 안 들고.
I guess that's the difference between us, Lieutenant.
Did you feel anything when that girl killed herself, Connor?
행크 떡락한다 야. 야 떡락하는데?
Did you just not give a shit one way or the other?
냉정.
Of course I didn't feel anything, Lieutenant. I'm a machine. Machines don't have emotion.
행크 떡락한다. <laughs> 전 심지어 그게 나쁜 편도 아니에요.
I could kill you, and you would just come back as if nothing happened.
그 당시 그냥 학고방이어서 그랬을 뿐이야.
But are you afraid to die, Connor?
두렵지 않아. 논리적 가자.
You shouldn't do that, Lieutenant.
맞아, 돈 많으면 쏘던가.
Destroying me at this point would deal a blow to the investigation and have negative consequences for your personal situation.
엄청 비싸죠, 얘.
What'll happen if I pull this trigger?
내 맘이야. 행크 마음에 안 들어.
Nothing?
싸우겠습니다.
Oblivion? Android heaven?
야, 지금부터
You know you're not going to shoot me, Lieutenant. You're just trying to provoke a reaction.
해도 약간 떡상할 수 있나? 회복할 수 있나? 되게 미묘한데?
I'm afraid I'm going to have to disappoint
어제 한 절반 정도 했습니다.
You think you're so fucking smart.
똑똑하지 당연히.
Always one step ahead, huh?
남자라서 당했다. 그렇구만.
Tell me this, smart ass.
남자라서 당했구만.
How do I know you're not a deviant?
아이, 뭐 이 정도 기본이죠.
you. I self-test regularly.
어렵지 않아요.
I know what I am and what I am not.
뭐야, 루트가 해지됐다는데? 뭐지? 어? 뭐야 이거? 야, 코너 죽었어. 야, 코너 이제 <laughs> 죽었는데? 야, 이게 뭐야? 코너 이제 죽었습니다. 야, 진짜 뚝배기 깨졌는데? 혐성이야? 아니, 이건 행크가 문제 아니야? 진짜 쌌어요. 나도 뭐한지 몰라. 아, 내가 죽인 거 아니야. 행크 인성이 터트린 건데? 야, 이게 뭐냐? 터졌는데? 당황스러운데요?
아니 갈구는 거 아니 약간 놀리는 거 괜찮은데 그냥 약간 그 선이 있거든요. 구타 유발자에서 선이 있는데 놀리는 거 사실 웬만하면 놀리는 거 괜찮아. 근데 아무 이유 없이 지랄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건 또 싫어해요. 싫어해요. 그냥 지랄하는 거. 그건 또 별로 안 좋아해. 주인공 죽었습니다. 선을 넘었구나. 그렇구나. 되게 뭐랄까? 그냥 뭐 하지도 않았는데 아씨 아씨 막 이러면 싫어해. 그건 당연히 있지. 그거는 방 분위기 망치는 거야. 근데 그러면 저도 같이 싫어합니다. 아, 안드로이드 불쌍해. 어, 뭐야? 얘도 빨간색 떴는데? 아, 얘 원래 같은 팀이구나. 혐성이 업보야? 그래? 로스는 사이좋고요. 조시는 평범한데 사이먼 친구야.
We can't stay silent anymore.
괜찮네.
It's time humans heard what we had to say.
You know they'll never listen to us. And revealing ourselves will put us in danger.
If we want freedom, we need to have the courage to ask for it.
애들요? 나도 모르겠어. <laughs> 수리하는 것 같은데?
That's the only way.
야, 옷 좀 갈아입자 진짜. 아, 그러네.
What do you want to do?
크, 어깨?
Channel 16 broadcasts from the Stratford Tower.
뭐야.
The control room is on the top floor. That's where we need to go.
저기 웃지가? 야, 옷 갈아입었는데? <laughs> 갈아입었습니다. 야, 왔어. 그냥 걸어왔는데 쩐다야.
We'll plan the operation down to the smallest detail.
그래픽도 굉장히 좋아요 진짜.
We can't leave anything to chance.
바로 갈아입네? 좀 신경 쓰였나 본데. 맞아, 앞으로도 혹시라도 이런 뭐 벽남 뭐 나왔다 이런 거 괜찮아. 벽남도 그렇고 뭐 어떤 거 이런 거 괜찮은데 되게 막 토론을 한다거나 그런 건 전 자를 겁니다. 토론한다거나 그런 거는 나중에 제 방송을 위해서 자를 거예요.
Hello, sir. What can I do for you?
그런 분들.